안녕하세요. 유승민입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소상공인의 성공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지식이 바로 재무관리라고 합니다. 소상공인은 직장인과 달리 은퇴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체계적인 재무관리가 필요할 텐데요. 그래서 오늘도 재무관리에 관한 강의를 더 준비해 봤습니다. 강의를 듣기에 앞서서 먼저 오늘 함께할 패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명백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소상공인 김정숙 대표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국민연금공단 노후준비 전문 강사이신 박현태 강사님 모시고 든든하고 튼튼한 재무관리 방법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연금 노후준비 전문강사 박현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이제 대출 관리랑 위험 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아, 이게 대출이란 말 듣고 위험이란 말 듣고 아, 너무 어려울 것 같죠. 뭐 하지 말라고 할 것 같고 어려운 말 나올 것 같고 막 이론 나오고 식 나오고 아, 너무 답답해. 근데 오늘은 그런 얘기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그런 거 아무것도 안 나오고 진짜 집에 가시자마자 쓸 수 있는 얘기들, 그리고 이거 보시고 계신 분들은 동영상 끄자마자 쓸 수 있는 것만 제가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즐겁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우리가 시작을 해봐야 되는데, 제 재무관리라면 이제 내 재무 상태를 한번 이렇게 봐야겠죠. 근데 내 재무 상태를 볼 때 가장 눈에 띄긴 하는데 어우, 또 보기 싫은 게 있어. 뭘까요?
대출이요.
그렇죠. 어, 대출이죠, 대출.
<laughs>
어, 대출인데 누구나 대출 받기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어, 대출을 되도록이면 사업할 때 안 받고 하고 싶어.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어요. 어떻게든 우리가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이왕 대출을 받으려면 대출이 뭔지 제대로 알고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대출을 가장 간단하게 말하면 대출은 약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약. 우리가 아플 때 병원이나 약국에 가서 약을 타와가지고 먹고 나으시죠? 예. 그것처럼 우리가 경제적으로 뭔가 멀쩡하면 대출 받으러 안 가시죠? 경제적으로 뭔가 아파. 아, 그러니까 그럴 때 그거 낫기 위해서 약국에 가는 것처럼 금융기관에 가가지고 대출을 받아서 낫는 거죠. 근데 이 대출이라는 약은 좀 특이한 성질이 있어요. 일반 약은 먹고 나면 끝이죠. 그런데 이 대출이라는 약은 먹고 난 다음에 만기가 됐을 때 원금이랑 같이 뱉어내야 돼.
못 뱉어내면 몸속에서 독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약이긴 한데 이게 아주 위험한 약이죠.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엔 이 대출이라는 약을 어떻게 먹으면 우리가 건강해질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솔깃한 정보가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너무 기대돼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마치 짠 것처럼 이렇게 빠바박 이렇게 나오시네요. 예.
입을 때는 나, 나머지 네, 짠듯하게.
아, 아, 알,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대출을 받아보려면 대출 어디서 받으세요?
은행.
보험회사.
캐피탈.
그렇죠. 어우, 이런저런 데가 있는데 우리가 대출은 금융기관에서 일단 받죠. 근데 금융기관은 들어보셨죠? 일 금융, 이 금융, 삼 금융 있어요.
네.
차이.
금리 차이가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금리 차이.
네.
어. 일 금융, 이 금융, 삼 금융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일 등, 이 등, 삼 등.
어.
어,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더 이상 설명은 필요 없어. 일 금융, 이 금융, 삼 금융은 일 등, 이 등, 삼 등. 이걸 설명 끝?
어.
음, 설명 끝이에요. 어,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출을 받으려고 해요. 몇 등부터 가야 될까요?
일 등.
일 등.
일 등.
느낌상 일 등이죠. 그렇죠. 일 등. 그냥 은행, 그냥 은행. 어, 일 등으로 가셔야 되고 정 안 되면 이 등. 어, 삼 등은 진짜로 생각해 보셔야 되고.
음.
왜 그럴까요?
이자가 비싸요.
그렇죠. 오, 딱 정답. 정답. 이자가 비싸죠. 어, 이자가 당연히 비싸고 신용에도 안 좋아집니다. 음. 불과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이 금융에서 삼 금융에서 대출을 받는 것 자체로 신용이 떨어졌었습니다. 음. 안 갚는다고 신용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빌리면 떨어져요. 어, 근데 올해부터는 그건 바뀌었어요. 올해부터는 이자가 얼마나 높냐에 따라서 바뀌는 걸로 바뀌었는데 그래도 이 금융, 삼 금융 이자가 높으니까 여기서 빌리면 신용이 안 좋아지는 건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일 등부터 어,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대출을 뭐 일 등에서 받던, 이 등에서 받던, 어, 삼 등에서 받던 대출을 받았다고 칠게요. 그럼 이제 대출 관리를 해보려면 내가 대출 상태가 지금 어떤지 알아봐야겠죠.
음.
내가 대출이 하나만 있으면 괜찮은데 대출이 두세 개만 있어도 다, 나 어디에 얼마 남아있냐 감이 안 오거든요. 어, 이럴 때는 일단 여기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한국신용정보원의 본인신용정보 열람 서비스 한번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어. 인증서만 있으면 바로 어, 총 금융권 통틀어서 내 앞으로 대출이 어디에 얼마 남아있다 다 나옵니다. 어, 다 나오니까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어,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저기 들어가면은 뭐 내 신용 상태랑 대출 정보 다 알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다 나옵니다. 다 나옵니다.
네.
무료로, 무료로. 음. 그럼 이제 여기서 들어가서 내 대출 상태를 알았다고 쳐볼게요. 알았어요. 그런데 내 대출 상태를 아는 것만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죠. 그 자체로는. 그걸 본 다음에 아, 이게 적정한 수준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게 중요하죠.
여기에는 그 기준이 되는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어, 이게 일단 첫 번째 가이드라인은 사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 대출 좀 새로 받아볼까 하는데 봐보니까 내 지금 전재산이 천만 원인데 이미 대출이 사백오십이다. 그럼 몇 프로예요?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어우, 빨리 나오죠. 그렇죠. 사십오 퍼센트죠. 그러면 사십 퍼센트 넘어가니까 이건 좀 그렇다 어, 생각해 보셔야 되고, 두 번째 가이드라인은 삼십 퍼센트. 음, 삼십 퍼센트. 이건 뭐의 삼십 퍼센트냐? 매월 내가 빚 갚는데 빠져나가는 돈이 내 한 달 소득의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안 됩니다. 어, 어.
음.
이걸 가이드라인으로 삼으셔야 돼요. 어. 이걸 기준으로 하셔가지고 이게 적정한지 아닌지를 어, 판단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음, 가이드라인을 알아도 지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쉽지 않죠. 그리고 제가 딱 삼십 퍼센트, 딱 사십 퍼센트 맞추기가 부담스럽기도 하고, 어, 한데 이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음. 그리고 오늘 제가 쭉 말씀드릴 거 이거는 그냥 다 레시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시피. 레시피 보실 때 설탕 한 스푼, 소금 두 스푼 있으면 그대로 넣으세요. 그대로. 제가 처음에 레시피를 본 것도 요리 아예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자체가 안 오니까 일단 그거를 기준 삼으려고 본 거죠. 그대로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거를 기준 삼아서 내 입맛에 맞게 넣었다 뺐다 하려고 보는 거죠.
음.
오늘 말씀드릴 거 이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나 오늘 말씀드릴 것도 다 레시피.
음.
법이 아니에요.
음. 네.
이렇게 안 한다고 망해요. 그런 게 아니에요. <laughs> 잘 아시는 분은 잘 아시는데 좀 처음 접하시는 분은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막막하니까 이걸 기준으로 삼으시고 입맛에 맞게 넣었다 뺐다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어, 이런 게 있다 하더라 정도까지만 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뭐 어떻게든 대출을 받았어요. 어디서든. 어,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건 딱 하나만 하시면 돼요. 뭘 하시면 될까요? 갚으셔야죠. 안 갚으실 거예요?
갚으셔, 갚아야죠. 네.
<laughs> 갚으셔야죠. 연체 없이 갚는 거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어, 연체 없이 갚는 거 하나만 하시면 되는데 꼭 대출을 상환하실 때 꼭 하나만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게 있어요. 어, 뭐냐면 금리 인하 요구권이라고.
음.
어, 이거 들어보셨어요? 그렇죠. 이 당황하신 얼굴도 그렇죠.
이날 요, 요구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요구할 수 있습니다. 요구할 수 있어요.
오.
어, 금리 인하 요구권이 뭐냐면 우리가 대출을 받으실 때 이자가 이제 결정이 되죠. 그런데 이자를 결정하는 요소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는 나에 대한 정보도 있습니다. 나에 대한 정보. 여기서 말하는 나에 대한 정보가 뭐냐면 내가 신용점수가 몇 점이냐, 내가 어느 회사 다니냐, 월급이 얼마냐, 뭐 소상공인이라면 매출액이 얼마냐, 이런 걸로 이자가 결정이 돼서 쭉 갚는데 갚다가 중간에 내 신용점수가 올라갈 수도 있죠. 아니면 코로나 상황이 풀려서 매출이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그만큼 이자를 깎아달라는 게 금리 인하 요구권입니다. 정리하면 만약에 대출을 받을 때 내 신용점수가 낮거나 매출액이 낮다. 그러면 이자가 높겠죠.
네.
어, 이자가 높은데 갚다가 상황이 좋아져서 신용점수가 높아졌거나 매출액이 나, 나아졌어요. 높아졌어요. 어, 그러면은 지금의 좋아진 내가 그 당시로 돌아가서 대출을 받으면 이자가 더 싸겠죠.
네.
그러면 지난번인 건 어쩔 수 없고 지금부터라도 좋아진 내 상태에 맞게 이자를 깎아줘라 하는 게 금융이나 요구권입니다. 어, 이게 받아들여지면 뭐 만 원, 이만 원 그게 아니에요. 앞으로 뭐 만기가 이 년 남았다면 이 년 동안 갚을 이자가 통으로 다 내려가는 겁니다. 한 방에. 어, 다 내려가는 거니까 조건이 되시면 이걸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항상 물어보세요. 네, 알겠어요. 그럼 중간에 뭐 신용점수가 올라가거나 매출액이 좋아지면 이자가 떨어지는데, 아니 그럼 반대로 매출이 떨어지면 이자가 올라가요?
그니까요.
라고도 물어보세요.
<laughs> 네.
그거 궁금하시죠? 그렇죠? 어. 만약에 어, 대출을 갚다가 중간에 신용점수가 떨어지거나 매출액이 떨어졌다. 그때는 그냥 혼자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 <laughs> 굳이.
그 은행 가서 말씀하지 마세요. 굳이. 굳이 그 은행 가가지고 돈 떨어졌는데 어떻게 하지 마세요. 나만 조용하면 아무도 모릅니다. 어, 나만 조용하면 아무도 모르니까 좀 안 좋아졌을 때는 좀 혼자, 어, 혼자 알고 계시면 되고, 좋아졌을 때만 가셔서 어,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혹시 제 상황에 맞는 대출 조건을 한꺼번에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네. 그러니까요. 어, 그럴 때는 오늘 이제 계속 나올 겁니다. 바로 일단 서민금융진흥원이라는 곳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인터넷에. 어, 서민금융진흥원에 들어가시면 내 상황에 맞는 이런저런 대출이 많이 있는데 어떤 게 적절할지 한번 알아보실 수가 있고, 거기 말고 또 오늘 계속 나올 곳이 있어요. 어디냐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있습니다. 어, 여기 들어가시면 소상공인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정책자금이 뭐가 있는지 한번 어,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혹시 대출에 문제가 생겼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네. 음. 그렇죠. 금융을 잘 아시면 바로 어디에 물어보면 되겠다 아는데, 대출 뭔가 문제가 발생하면 아우, 이거 어디에 물어봐야 될지 도대체 모를 때가 있어요. 어, 그럴 때는 여기 서민금융진흥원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어, 이쪽에 전화를 하셔도 되고 방문하셔도 됩니다. 어, 방문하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뭔가 해답, 해답이 보일 겁니다. 이쪽을 한번 방문하시고, 또 중간에 어떻게 좀 일이 잘못돼서 채무가 너무 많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감당을 못할 정도로. 그럴 때는 채무조정제도 어, 사용하시면 되는데, 채무조정제도는 사적 채무조정제도와 공적 채무조정제도가 있습니다. 사적, 이게 좀 어려워 보이는데 그냥 이거예요. 사적 채무조정제도는 그 워크아웃이라고 들어보셨죠? 워크아웃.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 일반적으로 말하는 워크아웃이 바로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사적 채무조정제도고, 회생파산이 바로 공적 채무조정제도입니다. 어, 왜 공적 채무조정제도냐면 법원에서 하니까. 어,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이용하셔도 괜찮은데, 공적 채무조정제도는 법원에서 한다니까 이걸 법원에 물어봐야 되나? 좀 그래요. 근데 법원이 <laughs> 우리한테 가깝진 않죠. 좀 무섭잖아요, 하려고 하면.
네, 무서워요.
예. 공적 채무 조정 제도는 대한법률구조공단이 있어요. 어, 대한법률구조공단에 어, 알아보시면 해결할 수가 있고, 어, 이번 시간에 마지막으로 금융감독원이나 시중은행에는 금융애로 상담반이라는 곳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쪽에 전화하셔도 문제를 어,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그 대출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나에 대한 위험, 나한테 닥쳐오는 위험, 내가 아픈 위험을 어떻게 대처하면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